너가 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먹는 거 아니야? 어, 그러니까 일로 쭉 줄여서.
어, 야, 다 죽겠다, 야. 사진 찍자.
나 힘들어서
인터뷰 가능하실까요?
똑같은
혹시 십억 받고 랜덤 돌리기.
십억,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대 그냥 살기.
지금
커피 한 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대로 살기.
자기 외모를 십 점 만점에 몇 점 생각하시나요?
저요? 십 점이요.
아, 십 점이요?
어, 이유는요?
어머니가 물려주신 거예요.
아, 그럼 자기 매력 포인트는 어디실까요?
아.
아무래도 코 아닐까요?
갈매기 같은 눈썹?
아.
오.
학회장의 이름 뭐지?
갈매기 같은 눈썹?
갈매기 눈썹은 뭐야? 날렵한 눈썹?
야, 그 릴스 만들어서 올리면 안 돼?
아니요. 아니, 뭐 여기 앉아있으니까 약간
응, 아니야.
오씨.
응, 아니야. 너 피티 해봐.
지금 진짜 보고 있는 거예요? 연기하는 거예요?
보고 있는 거야. 보고 있는 거야.
아, 그래요? 오, 깜짝이야.
릴스 올리지 마라.
어, 뭐야?